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프리카 친구들 안녕! 자, 오늘도 여러분들 방구석에서 피파를 하는 게 아닌 밖에 나와서 실제 축구를 보여주는 컨텐츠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뭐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여러분들 좋은 컨디션으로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번 영상 너무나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좀 실제 축구를 많이 해볼까 합니다. 근데 실제 축구는 제가 알다시피 혼자 할 수 없죠. 그래서 오늘의 도우미 또 불렀습니다. 어떤 사람이 올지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고요. 자, 도우미 분들 들어오세요. <laughs> 역시 제 친구들 왔습니다, 여러분들.
축구가 새 거라서.
<laughs> 전화 조금해. 자, 됐나요? 야, 오랜만에 이렇게 서보는 것 같다.
근데 키는 작아도 옆에 얼굴이 크더라고요.
우리 대회 때 맨날 이러고 서잖아.
보니까 항상 사진을 보면은.
닥치. 차현우 씨는 저번에 도와줘가지고 많은 분들 알고 계시는데 변호진 씨 요즘 어떻게 지내는 거예요? 아니 맨날 만날 때마다 물어보는 것 같아. 요즘 뭐해요?
뭐예요?
예, 병신입니다. <laughs> 그래요?
오늘 복장이 약간 축구하기 아주 올바른 복장이에요.
그니까요.
편하게.
축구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양말 이런 거 신는 거. 이런 거 신어야 되는데 스타킹이나.
이런 거 신어줘야지.
야, 좀 살아. 돈도 많은데. 이 두 분은 오늘 뭐 하는지 몰라요.
모르고 왔어요. 예.
예, 오늘 뭐 하는지 모르죠. 저만 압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열심히 수비를 해주시면 돼요. 다른 건 필요 없으니까.
아,
뭐 말인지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저번에 수비해보니까 막을만 하던데.
근데 내가 봤을 땐 현우한테는 뺏겨도 이 새끼한테는 안 뺏겨. 이 새끼 사람이 아니에요. 이 새끼 축구하는 거 봤거든요. 사람 아니기 때문에 변호진 상대로 오늘 좀 녹여드리는 드리블, 개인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하나 둘 셋 점프하면 그 없어지는 거 알지?
아, 네네네네.
없어진다고요? 아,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쪽 장면 바꾸는 거. 자, 하나 둘 셋 점프!
아,
자, 여러분들 아까 우진이하고 현우가 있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늘의 컨텐츠는 피파4에 있는 개인기를 따라해보는 컨텐츠입니다. 근데 과연
초점을 못 잡아요, 카메라가 조금만.
근데 <laughs> 초점 잡혀요? 근데 그 개인기가 과연 실축에서도 먹히는지 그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개인기인지는 쟤네들한테 말 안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들, 첫 번째 개인기는 힐 플릭입니다. 힐 플릭으로 뚫어볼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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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차? 아, 공 왜 차냐고!
아니, 막아야죠.
갖고 와, 갖고 와. 보면 모르세요?
아니, 똑같은 걸 계속 못하고 계신데.
자, 힐 플릭 실패! 아, 이거 어려운 거야, heel flick이. 두 번째 개인기는 롤 부스터 한번 해볼게요. 아씨.
아니, 아니 이건 아니죠.
왜? 왜?
아니, 달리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오? 막았고요.
이거 실패예요? 실패냐고요?
실패.
또? 롤 부스터 실패!
전체적으로 개인기를 좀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 수비수 출신이라. 자, 세 번째 개인기는 마르세유 해볼게요.
아, 잠깐만요. 왜 방금 무슨 개인기예요?
할게요. 오케이!
오, 이거 성공인 것 같은데요?
성공이지. 뺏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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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가.
뭐 한 건데요?
뺏어가. 바로. 아! 아, 파울! 와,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파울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뭐야, 아니야! 야, 왜 밀어?
정당한 몸싸움.
그래도 성공! 자, 그 다음 개인기는 플립 플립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오시 오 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근데 저 초등학생 상대라면 다 이길 수 있는데.
오, 몸싸움.
오, 돼지 새끼 너 부르는데? 돼지 새끼 왜 불러요?
나 불렀어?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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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파 핸들 아니야?
아니야, 몸 붙었어. 아, 붙었어. 붙었어.
슈트가 미친 새끼야. 야, 이거 저 편집해. 저 살짝.
저한테 비켜달라고 협박했어요.
아! 맞을 뻔했다고.
자, 일단 실패. 아니, 계속해.
기회는 세 번씩 줘야지. 인생은 3세번이야. 한 번 이혼했다고 해서 또 안 할 수 없잖아.
우리 나성이 형.
잠깐만, 누구 오는데요?
어, 안녕?
어? 협력 수비?
김, 도키오.
오!
오.
오!
와!
이거 완벽하게 낚였네요.
맞죠? 이게 바로 호나우디뉴라니까.
아, 이걸 돌리네.
이렇게.
아, 이거 쉽지 않네.
슈페인팅 한 다음에 그 가위치기. 그 뭔지 아시죠, 여러분? 뭔지 알아요?
가는 척.
이렇게 슈페인팅 딱 한 다음에 이렇게 마르세요, 이렇게 마르세요가 아니고 네이마르 개인기 있잖아, 새로 생긴 거. Q shift 오른쪽 스틱 하면 탁탁 하는 거 아무나 여러분들 알아.
자, 픽.
자, 다시. 아, 너무 힘들어. 아, 먹고 살기 힘들어요. 자, 크로스 올리는 척 하면서 딱 잡고 오케이! 오, 씨!
우와, 뭐야?
그 다음에 그 방향키 누르고 CAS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 이 발 모양 보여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고개 이렇게 보여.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CAS. 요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뭐 한 거죠? 아니.
<laughs> 아니, 저 너무 무서워요.
아니, 잠깐. 아, 이 사람 자꾸 팔로 때려요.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건 안 되네. 이거는 약간 피파용 개인기고 실전에선 안 되네.
피파에서 이호영이 잘 쓰는 뒤에서 약간.
그러니까 이호영 실제 축구 존나 못한다고. 그래, 그 형 이혼했잖아. 나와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쓰지 마세요. 그 다음은 턴스핀 개인기 보여드릴게요. 덤벼 들어, 덤벼 들어, 덤벼 들어. 아, 덤벼, 계속 쫓아와야지.
아, 왜요?
덤벼, 덤벼. 아, 어떻게 하는 거지? 덤벼, 덤벼.
아니, 한 방향으로밖에 못 쓰시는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요.
이거밖에 못해. 이쪽으로밖에.
공을 안 보고 해, 개인기를.
김연아 아니야, 김연아.
트리플 악셀을 해.
그냥 혼자 해볼게.
네, 혼자 해보세요. 아니 왜 공을 안 보고 하나 그럴까? 오.
아니 고개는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성공. 자, 그 다음은
아, 저 사진 찍어달라는 건데?
잘 찍어줘.
하나 찍어줘라.
일로와. 피파 유튜버 누구 좋아해? 동영, 숫자 0.
네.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한번 적고 이렇게.